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부활 생명 되신 예수 이 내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 말씀에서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 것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남북전쟁의 지휘관으로 참전했던 대령이 있었습니다. 그는 급히 후퇴하다가 중요한 지휘도를 두고 왔습니다. 그때 한 소년병에게 찾아오라고 했는데 그만 총탄에 맞아 죽게 되었습니다. 대령은 소년병에게 너무 미안했습니다. 그런데 죽어가는 소년병이 오히려 대령을 위로하는 것입니다. 대령님, 염려하지 마십시오. 저는 죽음이 절대 두렵지 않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확신하거든요. 대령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 자리에서 주여, 저 소년병이 믿는 예수님을 위해 제가 일생을 바치겠습니다 라고 무릎을 꿇고 기도했습니다. 바로 그가 목사가 되어 유명한 고든 코넬 신학교와 템플 대학교를 설립한 러셀 코넬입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는 곳에는 생명의 역사가 있습니다. 부활을 믿는 자는 죽음을 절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로마서 1장 4절 말씀에서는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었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로마서 6장 5절 말씀에서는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고린도전서 15장 42절 말씀에서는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그렇습니다. 부활 생명 되신 예수님의 능력으로 죽음의 두려움을 이기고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성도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만이 이 시대의 희망이며 모든 문제 해결의 해답입니다.